소니, Oh my God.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오늘 저는 방한을 한 토트넘 핫스퍼의 private training session에 초대가 됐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덕분이고, 제가 이제 2024 토트넘 한국 투어에 로컬 호스트로 선정이 돼가지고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고, 선수들하고 한국 문화 체험하고 이런 것들 같이 촬영하고 그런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는 성남FC 클럽하우스인데요. 여기서 이제 토트넘 선수들이 비공개 훈련을 진행을 한대요. 와, 장비 좋네. 수건이 이렇게 있네. 와, 이걸 찍을 수 있다고? 들것이 있어요. 훈련하다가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감독님입니다. 감독님, 포스테코글루 감독님 등장하셨고요. 제가 예전에 영국에서 지도자 수업 조금 받을 때 배웠던 것 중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만약에 1시간 훈련을 하면 1시간 동안 준비하고 1시간 훈련하고 그 다음에 1시간 동안 리뷰를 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복기하는 거죠. 뭐가 잘 됐고 뭐가 잘 안 됐나 이런 것들. 여기 나와서 이제 미리 훈련을 준비하시는 코치님들, 미리 상황을 이제 체크하러 나오신 감독님 이런 거 보니까 그때 그 말이 생각이 납니다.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가 뭐 저기는 아니지만, 야, 이거 공 official match ball 아닙니까? 한번 차보고 싶은데 건드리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아, 제가 보니까 여기 콘이 있는 걸로 봐. 맞아, 맞아. 야, 이 자식. 조끼 들고 계신 분이 예디나 코치님. 예디나 코치님은 이제 크리스탈 팔라스에서 오래 계셨고 호주 대표팀에 또 계셨잖아요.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이 이제 호주 대표팀 감독이었으니까 예디나 선수를 좋아해서 이렇게 데려온 거죠. 이제 저기는 라이언 메이슨 코치님이 조끼를 놓고 있습니다. 오, 감독님 여기 계시네요. 아, 참 대단하시죠. 저는 어떤 면에서 무리뉴 감독이나 이런 분들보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이 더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지점이, 호주 대표팀 맡으시고 그 다음에 요코하마 마리노스 아시아권에서 대표팀과 프로팀 감독을 하다가 셀틱으로 갔단 말이죠. 그리고 셀틱에서도 증명을 해서 세계 최고의 무대에 입성을 하게 됐습니다. 야, 우와, 선수들 오고 계십니다. 우와, 여러분, 손흥민 선수 저기 있고요. 메디슨도 옆에 있고요. 소니 지금 훈련 집중력 장난 아닙니다. 갔다가 가는 척하고, 와, 저런 거라는구나. 우리 무조건 패스하고 끝인데. 이런 거는 사실 진짜 프로 무대에서 중요하죠. 왜냐면 이제 리턴 주고 움직임 가져가는 건 이들한테는 당연한 거니까 리턴 주고 움직임 가져가는 척하고 다시 받으러 가는.
Going closer?
예! 자, 가까이 갈 수 있답니다. 단계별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데이비스 선수, 손흥민 선수, 아치그레이 선수 같은데요. 셋이 짝을 이뤄서 기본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찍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우리 아들. 아, 비행기 모드로 해놔야겠다. 와이프 걸로 찍고 있는데 자꾸 저기 당근 알림이 와요. 자, 손흥민 선수가 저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메이슨 코치님이 계속 설명해 주시고 계시고요. 패스게임이네.
자, 주황색끼리 돌립니다. 최대한. 근데 이 강도가 장난이 아니다. 지금 이제 조끼가 3개잖아요. 그죠? 형광색 팀이 이제 수비를 하는 거죠. 회색이랑 주황색이 볼을 돌리는 거고, 이 자리도 그냥 선 게 아니고 포지션 고려해서 짠 겁니다. 베리발은 중앙 미드필더니까 한 거고, 아치그레이도 미드필더 겸 라이트백이니까 여기다 놓은 것 같아요. 그죠? 소니도 왼쪽 공격수니까 저기 있는 거고, 선수들이 감독님에게 눈도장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고요. 감독님이 여기서 누가 컨디션이 좋나 보고 계십니다. 어제 그 공항에서 손흥민 선수 사인 받은 분이 아마 거의 없을걸요? 그게 참 저는 이해가 되던 게, 그 다음 스케줄이 쭉 있고 소니가 사인 다 해주고 싶겠지만 그러면 또 다른 팀원들이 다 기다려야 되고 다 일정 늦어지고 이러니까 또 팀원들한테 또 팀 관계자들한테 피해주기 싫어서 쓱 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저도 <laughs> 너무 웃긴 게 토트넘 선수들 가고 나서 진짜 꽤나 많은 분들이 와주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고 그래서 하나하나 다 해드리고 집에 늦게 갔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토트넘 선수들 거를 못 받았으니까 저 새끼 거라도 받자 이러면서 <laughs> 우리 와이프한테 그런 얘기 했더니 엄청 웃더라고요. 근데 루카스 베리발이 머리가 금발이라서 되게 눈에 많이 들어오네요. 제가 옛날에 어느 책에서 읽었는데 금발 선수가 인기가 많대요. 그러니까 그게 뭐 잘생기고 스타성이 높아서 그런 것도 있는데 경기를 보고 있으면 금발이 눈에 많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 자체로 그 선수의 존재감이 크고 그러다 보니까 눈여겨보게 되고 자꾸 보다 보니까 잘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인기가 많고 몸값이 올라간다는 심리학적인 얘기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예디나 코치님이 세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치님들이 목소리가 다 상하시겠어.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 체육 선생님들이 하시는 마이크 하나씩 달아드려야 됩니다. 자, 소니랑 포로인가요? 갑니다. 좋아요. 와, 몸 집어넣는 거 보세요. 와, 와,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프로 선수들 요런 거라는 것 같아. 돌아오는 거. 전환 상황에서 멍 때리고 가만히 서 있는 게 아니고 루카스 베리발 골. 그 다음에 이게 다시 돌아가는 거. 그죠? 이게 역습 대비 아닙니까? 역습 대비. 자, 소니. 자, 골 가보자. 소니, 사르, 오버래핑 좋아요. 소니 to 사르. 아하, 좋아요. 아, 소니 <laughs> 개빨라, 개빨라 진짜. 여기는 베리발 주고. 자, 베리발이 으아! 으아! 오, 씨. 나 카메라 보고 있다가 아, 여기서 딱 멋있게 트래핑 했으면은 딱 Real KIM? You wanna join us? 훈련에 참여하라고. 아, 죄송합니다. 자, 세션이 끝났습니다. 이번 세션 끝났고요. 선수들이 이쪽으로 오나요? 너무 멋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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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요.
서로. 전술 세션 때는 또 다른 코치님이었고 지금 미니게임 코치님은 또 다른 분이에요. 코치님들은 하나의 세션을 공들여서 짜신 다음에 하나씩 진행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메디슨 슈팅! 오! 자, 손흥민 선수 측면으로 나와 있고요. 터치 짧게 주고요. 마무리. 우와, 막았어 이걸? 뭐야? 소니. Oh my God. 와, 손흥민 선수의 그 훈련 중에서의 감아차기 지렸습니다. 다행히 이거 다 맞네. 아까 찍은 게 좀 날라가서요. 우와, 존슨 칩 샷 봐. 우와, 벨리즈 선수인가요? 이 영국인들은 항상 handshake를 엄청 좋아합니다. 아, 손흥민 선수 힘든가 봐요. 얼마나 전력을 다했으면. 아, 사진 찍네요. 아, 그 훈련 때 미니게임 같은 거 이기는 팀이 저렇게 항상 사진 찍거든요. 이렇게 찍는군요. 야, 모여라 하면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아름답네요. 여러분들 이 사진 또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코치님들하고 얘기를 많이 나누시네. 저기 이제 쿨루셉스키 선수랑 루카스 베리발 선수도 예디낙 코치님이랑 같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고, 아까는 딱 빡셌는데 지금은 긴장이 싹 풀렸습니다. 선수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얘기를 나누고 있고요. 쿨루셉스키 선수는 축구를 더 하고 싶나 봐요. 약간 쉬는 시간에 혹은 점심시간에 축구하러 나온 학생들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무회전킥 연습하네요, 선수들이. 자, 소니의 무회전킥 갑니다. 무회전, 무회전. 와, 저기 밖에 팬분들이 엄청 오셨어요. 아, 손흥민 선수가 사인 다 해주시네. 야, 나 부르지 마, 창피하니까. <laughs> 자, 이제 저는 일을 끝냈고 훈련 본 소감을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아무튼 굉장히 intense했다. 토트넘 관계자분들이 얘기하신 게 원래 오늘처럼 세션을 여러 가지 하질 않는데요. 보통 뭐 한 두세 개 뭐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뭐 진짜 한 8개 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되게 힘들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저께 비셀고베에서 게임을 뛰었기 때문에 선수들이 들어가고 있는데 저도 저기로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선수들이 들어가고 있어요. 저기로 가야 되는데 가도 되나? 아, 나 창피하네. 아, 여기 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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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선수들 모두가 정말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늘이 준 재능을 타고난 선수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 축구 선수분들만 느끼는 그런 어떤 그 작은 디테일, 그 한 끗 차이를 느낄 수 있는 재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이런 팀에서 같이 훈련하고 경기 나가고 활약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그냥 축구를 잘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참 부럽다. 오늘 아무튼 토트넘의 private training session 여러분 덕분에 구경 올 수 있었고 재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로컬 호스트로서 선수들하고 컨텐츠 몇 개 하니까요. 많이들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토트넘 공식 유튜브 그리고 뭐 인스타, 트위터 이런 데 올라가니까 팔로우 하시면 다 보실 수 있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